갑자, 욕, 을축, 쇠, 병인, 생, 정묘, 병, 무진, 대, 기사, 왕, 경오, 욕, 신미, 쇠, 임신, 생, 계유, 병, 갑술, 양, 을해, 사, 병자, 대, 정축, 묘, 무인, 생, 기묘, 병, 경진, 양, 신사, 사, 임오, 대, 계미, 묘, 갑신, 절, 을유, 절, 병술, 묘, 정해, 대, 무자, 대, 기축, 묘, 경인, 절, 신묘, 절, 임진, 묘, 계사, 대, 갑오, 사, 을미, 양, 병신, 병, 정유, 생, 무술, 묘, 기해, 대, 경자, 사, 신축, 양, 임인, 병, 계묘, 생, 갑진, 쇠, 을사, 욕, 병오, 왕, 정미, 대, 무신, 병, 기유, 생, 경술, 쇠, 신해, 욕, 임자, 왕, 계축, 대, 갑인, 록, 을묘, 록, 병진, 대, 정사, 왕, 무오, 왕, 기미, 대, 경신, 록, 신유, 록, 임술, 대, 계해, 왕.
갑축, 대, 을인, 왕, 병묘, 욕, 정진, 쇠, 무사, 록, 기오, 록, 경미, 대, 신신, 왕, 임유, 욕, 계술, 쇠, 갑해, 생, 을자, 병, 병축, 양, 정인, 사, 무묘, 욕, 기진, 쇠, 경사, 생, 신호, 병, 임미, 양, 계신, 사, 갑유, 대, 을술, 묘, 병해, 절, 정자, 절, 무축, 양, 긴, 사, 경묘, 대, 신진, 묘, 임사, 절, 계오, 절, 갑미, 묘, 을신, 대, 병유, 사, 정술, 양, 무해, 절, 기자, 절, 경축, 묘, 신인, 대, 임묘, 사, 계진, 양, 갑사, 병, 으로, 생, 병미, 쇠, 정신, 욕, 무유, 사, 기술, 양, 경해, 병, 신자, 생, 임축, 쇠, 개인, 욕, 갑묘, 왕, 을진, 대, 병사, 록, 정오, 록, 무미, 쇠, 기신, 욕, 경유, 왕, 신술, 대, 임해, 록, 계자, 록.